이주민들의 다양한 시선을 통해서 차별이 아닌 차이를 바라보고 인정하는 다수의견 시간입니다. 이맘때면 한국에선 집집마다 김장을 하느라 무척 분주하죠. 겨울 동안 먹을 김치를 준비하는 이 김장 문화는 단순히 절기 풍습을 넘어서 문화적인 측면에서도 중요한 의미를 지니고 있는데요. 예전에는 김장을 하기 위해서 가족이나 마을 구성원들이 모두 힘을 합쳐서 서로 김치를 담그고 이 김치를 서로 나누었습니다. 이러한 나눔과 연대의 가치를 인정받아서 김장 문화는 유네스코 인류 무형유산으로 등재되기도 했는데요. 이주 여성들은 김장 문화를 어떻게 바라보고 있을지 오늘은 그 이야기를 함께 나눠보도록 하죠. 오늘 네 분 함께 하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분 올해 김장 계획은 좀 세우셨는지 궁금하거든요. 그 계획 좀 들려주시겠어요? 먼저 서령애 씨.
네네. 저는 이제 처음에는 큰형님 댁에 가서 한 몇 년 동안 계속 큰형님하고 같이 담았어요. 제가 김치를 담을 줄 모르니까.
네.
이제 지금 벌써 십 년이, 이제 십구 년 차잖아요. 그래서 몇 년 전부터는 저도 이제 독립해야 되겠다는 생각을 했어요. 큰형님 이제 며느리도 얻어졌고 하니까.
네.
그래서 지금 제가 혼자서 간도 치고 모든 절차를 제가 다 밟아가면서 <laughs> 김장을 혼자 하고 있습니다.
음. 몇 포기 예상하세요?
지난해 백 포기를 하다가 너무 힘들어서 올해는 이제 줄여서 칠십 포기를 계획하고 있습니다.
줄여서 칠십 포기요.
네네.
가족분들이 좀 잘 도와주시나요?
당연하죠. 칠십 포기 정도라면은 원래는 형님 도움을 받았는데 이제 그러지 않고 몇 년 전부터는 이제 남편, 애들, 제가 아기가 셋이나 되잖아요.
네. 네.
근데 딸들이 이제 위에 있다 보니까 걔네들이 큰 힘을 쓰고 있어요.
음.
그래서 형님들의 손을 전혀 이제 도움을 받지 않고도 혼자 할 수 있는 그런 독립할 수 있는 수준이 되었습니다.
아. 음. 아, 딸 둘이 힘이 좀 많이 되시겠어요.
네. 어, 그러죠. 네.
<laughs> 자, 그러면 다음은, 음, 수연 씨는 어떠세요?
네, 저희는 항상 어, 해년마다 거의 이백 포기 담거든요.
아, 이백 포기요.
네, 저, 적어도 백사십, 백칠십. 근데 대부분 이백, 이백 포기 어, 담아요, 항상.
음.
그래서 가족이랑 같이 시아버지도 같이 담아주시고, 이제 시어머니, 어, 남편, 어, 그리고 시동생들 같이 하고, 그래도 힘들으면서도 재밌어요. 네.
음.
그리고 저희 같은 경우는 에, 마트에서 사는 게 아니라 거의 어머니가 농사를 지으니까 시골 가서 가져오기 때문에 재료비는 에, 조금 덜 들어가요. 그래도 많이 들어가죠. 고춧가루를 사야 되니까. 네네.
아, 그쵸. 이백 포기나 담으시니까. 그래도 음. 요즘에 김장 준비하는 그 값이 좀 많이 올랐던데 재료비는 조금 그래도 절감이 되시겠어요? <laughs> 네.
아무래 그래도 그렇죠. <laughs> 네.
그러면 다음 판주아 씨는요?
네, 전, 저도 올해 한 칠십, 팔십 포기 하는 예정이고요. 고향 친구 해마다 오니까 고향 친구랑 가족분들하고 같이 하려고 하는데요.
그 우리도 황수연 씨처럼 시골에, 저는 시골에 사니까 대부분 김장 재료가 밭에서 나옵니다.
네. 음.
고추도 심으니까 그냥 그 재료비가 많이 들어가지는 않습니다.
아, 직접 음, 준비를 하셔서 재료도 바로 뽑아서 또 준비를 하시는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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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음, 그러면 장미 씨는요?
네, 저 이번 주 토요일에 저는 베트남 친구들과 친한 친구들 같이 함께 세 명에 모여서 김장에 삼십 포기 한 예정입니다.
네.
네, 그 올해에는 어, 작년보다 김치값이 좀 비싸, 어, 어, 니까 저희 가족들과 그냥 먹는, 어, 적당히 먹는 김치에 생각합니다.
음.
그냥 어, 배추에 삼십 포기 어, 사고 김장 양념에와 재료에 어, 등등에 필요해서 그냥 김장 비용이 좀 사십만 원 정도 예, 낭비하지 않게 그냥 딱 적당히 어, 네, 그, 그 몇, 두 가족의 몇 명 먹을 수 있는 만큼 이렇게 어, 하는 생각입니다.
헉, 네. 음. 네.
네.
사실 한국에서도 이렇게 김장을 하는 분들이 많으시진 않거든요. 그런데도 네 분은 모두 김장 계획이 있으시군요. <laughs> 아, 근데 김장은 집안에서도 사실 연례 행사 중에 하나로 꼽히거든요. 김장의 첫 추억 하면 어떤 게 가장 먼저 떠오르실지 좀 궁금해요. 이번에도 서령애 선생님, 아, 서령애 씨부터 말씀해 주실까요?
음. 저는 이제 중국에서는 김장을 하지를 않잖아요.
네.
근데 여기 와서 보니까 이제 뭐 다른 재료들은 뭐 그렇, 그렇다 치고 젓갈을 보니까 깜짝 놀랐어요, 제가. 이제 놀란 게 뭐냐면 형님네 집을 딱 갔는데 냄새가 이 동네 밖에부터 요상한 거예요.
아, 젓갈 냄새에 좀 충격을 받으셨군요.
예, 예. 그거를 이제 주택에 살았기 때문에 이제 그 끓, 끓였겠죠.
네.
그래가지고 그런데 이제 뭐 이렇게 이렇게 항, 항아리가 아니고 뭐야 들통 등에다가 이렇게 담아놨어요.
네.
근데 근데 아 그래서 냄새가 도대체 어디서 난 거야 해가지고 딱 보니까 이제 거기서 난 거죠. 하, 그 뭐야 솥 옆에. 그래서 제가 형님 이거 뭐예요? 뭐 이제 그 너무 그렇게 표현을 하면 안 되지만 아마 지금 그랬겠죠. 냄새가 그랬으니까 형님 이거 뭐예요?
네.
그러니까 김치에 들어갈 재료래 세상에. 내가 얼마나 깜짝 놀랐겠어. 어, 그 냄새 이상한 냄새의 주인공을 거기다 넣는다고 하니까. 근데 양도 굉장히 많았어요.
네.
근데 색깔도 그 마트에서 보는 그 뭐 멸치 액젓 들어간 게 말, 말 같다든가 그런, 그런 것도 아니고 이거는 완전히 이상한 거예요. 제가 지금 이렇게 표현하기가 그런데.
네.
근데 색깔도 그렇지 냄새도 그렇지 그거를 그 많은 거를 세상에 김치에다 잡아넣는데요. 제가 아이고 이거 도대체 먹을 수 있을란가 굉장히 놀랬죠.
음. <laughs> 네.
그러면 또 그것만 넣는 그것만 넣어도 몰라.
또 뭐야 황석어야 뭐야 생선이 막 있어. 또 갈치 젓갈 갈치가 있어. 뭐 생선들이 막 세상에 한두 가지가 아니잖아요.
음.
그러니까 제 생각에는 저는 내륙 지방에 살아서 그런 젓갈들을 넣는다는 생각을 못 했어요.
네.
그러니까 생선이 들어가면 비린내가 날 것이다 는 생각밖에 없었죠.
아.
근데 그 액젓을 달여 넣어, 뭐 생선 젓갈을 넣어 하니까 저는 기절초풍했어요.
네.
과연 먹을 수 있을까?
아, 이 젓갈 냄새에 적지 않은 충격을 받으셨나 봐요.
음. 그러죠. 그래서 솔직히요, 육 개월 동안 김치를 안 먹었어요, 저는.
<laughs> 아, 처음에는요?
음, 저, 그래서 외국인들이 못 먹으면 저는 충분히 이해를 하거든요. 이해를 좀 해줬으면 좋겠어요.
음.
그러니까 그 깊은 맛을 모르고 일단 김치를 먹었을 때 뭐 매운 건 둘째 치고 이 생선 그 젓갈에 그 비린내가 딱 다가오니까 그 깊은 맛을이라고 생각을 못했어요. 지금은 없어서 못 먹죠.
네.
근데 <laughs> 그거를 적응하기까지는 저도 상당한 시간이 걸렸습니다.
네. 아, 처음에는 이 젓갈 때문에 비려서 못 먹었지만 지금은 없어서 못 드신다고요?
네. 아, 그러죠. 저도 별, 별 젓갈을 다 넣어요.
네. 아, 그래요.
네.
<laughs> 자, 그러면 수연 씨는 김장의 첫 추억 어떤 게 가장 먼저 떠오르세요?
네, 제 저축은 되게 에, 많은 분들이 집에 와서 에, 도와줬었어요. 특히 어, 시어, 시어머니께서는 그 시골 있는 이모랑 그리고 착한 어머니들 불러갖고 집에 이제 다 같이 어, 김장을 했거든요.
네.
근데 하다 보면 이제 간을 봐야 되잖아요. 그래서 큰 어, 어머니께서 이렇게 그 돼지고기랑 이제 백주를 간해서 저희 한 입 줬더라고요.
어.
되게 완전 이게 뭔가 어, 새로운 세상 <laughs> 그런 느낌? 맛이 되게 맛있거든요.
네.
보통 김치 냉장고에 꺼낸 김치하고 완전 달라요.
음.
네, 그래서 그때 참 그 중간중간 이제 어머니도 어, 집에 담은 어, 막걸리 있거든요. 그거를 한 잔씩 줬었어요.
<gasps> 아, 그래요.
어머니가 하는 말 추우니까 한 잔 하면서 하자고. 근데 저는 어, 어머니 추, 아, 그거는 좋은데 날 이제 담 많이 마시면 치지 않을까.
네.
아이 그거는 어, 그 많이 마시지 말고 그냥 한 잔만 하자고.
네.
<laughs> 왜냐하면 날씨가 저희 대부분 김장할 때 십이월 말 했거든요.
<laughs>
그 굉장히 더, 어, 춥거든요.
네.
그래서 그때를 추, 날씨가 추, 추우니까 이제 막걸리 한 잔 하면 좀 더 몸이 다, 네, 그래서 그때 참 많은 기억이 남았어요.
몸이 따뜻해지죠. 아, 물론 처음에 김장을 담갔을 때 힘들었지만 이 돼지고기와 함께 그것도 이 막걸리와 함께해서 맛있었던 기억이 있으신가 봐요.
네. 네. 네네.
<laughs> 그러면 판주아 씨는 어떤 추억이 있으세요?
저는 처음에 김장 만들기를 위해서 이렇게 많은 재료를 준비하는 거 보니까 놀랐어요. 시간도 엄청 걸리고 재료도 많이 들어가고 되게 <laughs> 엄청 놀랐어요.
네.
그러니까 김치는 그냥 음식 하나인 줄 알았는데요. 그, 그렇게 사람들 모여서 많이 노력하고 많은 재료를 준비하는 거 그, 놀랐습니다.
음, 사실 준비하는 데만 해도 많은 시간과 노력이 필요하죠.
그렇죠. 네.
네, 맞습니다. 장미 씨는요?
네, 제, 제가 한국에 처음 왔을 때 어, 김장 만들기 했잖아요.
네.
근데 제가 그 가장 남은 어, 추억은 재미있게 어, 그 고추 가, 고춧가루 맛입니다.
음.
네, 제, 저희 베트남에 좀 더운 나라에 어, 있기 때문에 저기 거의 음식은 뭐 순한 맛에 음, 먹거든요.
아, 매운맛이 거긴 많이 없어요.
근데 네, 네. 그 매운맛에 별로 많이 안 먹어요. 사람들이 그냥 음식은 그냥 순한 맛만 좋아해요.
음.
그러면 야채 같은 거 등등도 또 좋아하거든요. 근데 한국에 어, 처음 왔는데 어, 그때 그 해가 십이월 달쯤 음, 어, 날씨 춥고 그래서 다문화 센- 어, 센터에 다녔는데 선생님이 같이 김장 만들었습니다.
음. 네.
음, 근데 그, 그 처음에 김장 만든데 고춧가루에 엄청 많이 넣었나 봐요.
네. 아, 생각보다 고춧가루를 너무 많이 넣었어요.
그래서 제가 네, 네. 그래서 그 김치인데 보기 다 빨간색에 보여요. 그래서 제가 그, 가- 그 어, 도대체 한국 사람 왜 이렇게 맵게 먹, 먹고 그래 내가 좀 제가 좀 황당했습니다.
음. 음. 아, 생각보다 너무 많은 고춧가루를 넣어서 놀라셨나 봐요.
예, 그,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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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laughs> 네.
그래서 아, 한국 그 음, 그, 그 고춧가루만 아니야. 다른 음식이 거의 다 고춧가루에 어, 넣는 음식에 또 많거든요.
음. 네.
네,
어, 처음에는 그러면 김치를 잘 못 드셨을 것 같아요. 너무 맵고 그래서 어떻게 지금은 좀 잘 드시는 편이신가요?
네, 네. 네, 제가 그냥 처음에 어, 김치 먹는데 그다음에 다른 음식에 맵, 매운 음식에 먹는데 항상 그냥 저기 컵 한 잔 옆에 어, 같이에 같이 먹으면서 물 한 잔에도 마셔야 돼요.
아, 매운 음식을 먹을 때 대신 옆에 항상 물이 있어야 되는군요.
네, 네, 네. 네, 네, 네. 그리고 그 한국에 오래 살다 보니까 어, 저는 그냥 음, 음식에 그냥 점점에 잔척 음 해가지고 그래서 어, 음, 이제 뭐 매운 음식이나 또 하- 김치에 잘 먹은 거예요.
<laughs> 네. 음. 아, 그래요.
네,
그래도 많은 분들이 처음에는 김치를 잘 못 드셨다고 했는데 잘 드시는 것 같아요, 지금은.
네.
어, 그러면 김치 중에서도 어떤 김치를 가장 좋아하시는지 그 부분도 좀 궁금하거든요. 수연 씨는 어떤 김치를 가장 좋아하세요?
아, 네. 저는 이제 워낙 김치를 한국 오자마자 되게 잘 먹거든요.
네.
근데 그래, 그래도 동치미가 제일 맛있어요.
아, 동치미요.
네, 워낙 어머니 손맛이 좋아서 <laughs> 네, 사는 것 저는 잘 김치를 잘 안 사, 시장 가서 안 사 먹거든요.
네. <laughs>
예, 집에서 어머니가 워낙 손맛이 좋기 때문에 그래서 집에 많이 담아요.
네.
어, 그래서 그 동치미를 이제 겨울철 되게 밥 맛이 없잖아요. 그러면 한 번씩 밥을 비비 먹거나 아니면 그 콩나물 밥 해서 이렇게 고, 다른 반찬 필요 없고 그렇게 양념해서 그 밥, 어, 콩나물 밥이랑 그냥 한 번씩 떠 먹으면 되게 시원해요, 국물이.
아, 네. 맞아요.
네, 근데 저는 이상스럽게도 한국에서는 동치미를 담을 때 왜 굳이 이파리까지 넣어야 될지 이해가 안 가거든요.
어, 원래 동치미에 이파리 다 들어가지 않나요?
근데 그렇게 한데 저는 어, 캄보디아에서 살았을 때요.
네.
우리는 무도 많이 먹거든요. 뭐 장아찌도 담들고 여러 가지.
네.
그런데 무는 바로 밭에서 버려요. 아니, 이파를 바로 밭에서 버려요.
아, 이파리는 거의 먹지 않고 캄보디아에서는 이 무만 먹는군요.
네, 그래서 참 어, 한국 사람들은 아, 이, 이, 이파를 아까워서 그러나 아니 무슨 이거 먹으면 건강 어디서 좋은 건가?
아.
그런 식으로 생각 많이 했거든요.
<laughs> 네.
네.
음, 그런 의문이 있었을 수도 있겠네요.
네, 네.
근데 진짜로 이 겨울철에는 수현 씨가 말씀하신 것처럼 이 밥맛 없을 때 동치미 국물 한, 한 숟갈만 이렇게 먹어도 입맛이 돈다 이런 말이 있잖아요.
음.
아, 그걸 수현 씨는 한국에서 느끼셨군요.
네. 네, 네.
<laughs> 저희가 김장 얘기하고 있는데 김장을 하면 한 집만 해서 먹는 경우는 거의 없죠. 다들 이웃집에다가 이렇게 다 나눠주기도 하고 김장했으니까 맛보세요 이렇게 말씀드리기도 하는데 이 네 분은 이 김장 문화에 대해서 어떻게 느끼시는지도 궁금하거든요. 먼저 서령희 씨.
저는 이제 아파트에 살고 있거든요.
네.
근데 그 이제 김장철이 딱 되면은 옆에 사시는 분들이 이제 김치를 가져와요.
아.
어, 이웃들이 너무 따뜻한 분들이에요.
네.
근데 이제 뭐 거의 다 뭐 비슷비슷하잖아요. 재료가 들어가는 것이. 근데 유독 저희 예, 또 칠백삼 호에 사시는 여사님은 희한하게 <laughs> 굴을 넣어요. 생굴을.
아, 굴을 넣어도 맛있죠.
생굴을 넣어가지고, 네. 그래서 그 굴 특유의 그 신선함이 딱 입안에 들어오면서 그 집, 그 집 김치는 저는 기대가 돼요.
네.
김장철이 되면 <laughs> 이제 다른 집도 보내주는데 이게 너무 기대가 되고요.
네.
어, 김치, 김장 문화라고 할까? 그것은 또 이렇게 정을 나누는 또 하나의 또 문화가 아닐까 하는 생각도 해봤습니다.
음. 네. 아, 올해도 어떻게 칠백삼 호분의 <laughs> 김장김치 기대하고 계시나요?
네. 죄송한데 올해는 이사를 가가지고, 네, 아쉽게도 이제 추억으로 남았습니다.
아, 그래요.
아, 네.
아, 너무 아쉬운 소식이네요.
네, 네.
<laughs> 그러면 다음은 판조아 씨는 이 김장 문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아, 김장하기 위해서 여러 사람들이 같이 모여서 노력하는 거 보면 어, 이 우리 집만 아니고 옆집, 뒷집 다 모여서 하니까 되게 뿌듯해요.
네.
온 나라가 하나가 되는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laughs> 그런 느낌이 보니까 같은 시기에 모든 사람들은 하나 김치를 하기를 위해서 모여서 하는 거 보니까 되게 뿌듯해요.
음. 네. 음, 그치고 다 같이 만들어서 음식을 나누면서 또 정도 나누고 그런 모습이 좀 신기하셨을 것 같기도 해요.
네, 나눠서 먹고. 그렇죠. 네. 네, 그러니까 우리나라는 비슷한 문화가 있어요.
네.
삼월 이십일일은 봄이 오는 날이라고 하는데요.
네.
그때 밀싹으로 만드는 음식이 수말라크라고 하는데 그 수말라크 만들기 위해서도 며칠 걸리더라고요. 그래서 만들기도 힘들으니까 여러 사람들 모여서 같이 하는 거예요.
아. 네.
그러니까 만들고 나서 조금씩 나눠서 같이 먹어보세요. 우리가 만드는 수말라크 김장이랑 되게 많이 비슷해요.
아, 그래요.
네.
우즈베키스탄에도 김장 문화와 비슷한 그런 문화가 있었군요.
네.
음, 네, 그러면 수연 씨는요?
네, 저도 마찬가지고 이제 그때 생각할 때 제가 한국에 오자마자 좀 몇 개월 지나고 이제 김장 절 되잖아요.
네.
저 집도 했지만 이제 다문화 센터에서 활동 봉사 있어요. 김장.
아, 네.
그래서 저도 가서 도와주고 이제 그분 조금 이제 혼자 사는 어르신들에 전달해 준 것도 해봤고, 근데 그때 생각하면 뭔가 이 나눠 먹는 게 뭔가 정도 나누지만 어 그리고 이제 내가 혼자 혼자 살, 잘 살고 먹고는 아니라 여, 남들 조금 힘들면 내가 조금 더 예, 손을 잡고 이런 식으로, 물론 굳이 뭐 좋은 것은 아니라 그 음식 가지고 이렇게 나누는 게 참 좋은 문화 같아요.
네.
예, 여러 서로 간에 예, 정도 들고.
음,
네.
네. 음식을 나누면서 뭐 이렇게 봉사했던 추억이 좀 기억에 많이 남으시나 봐요.
네네, 그때 참 예, 많은 기억 남았어요.
네. 제가 듣기로는 장미 씨도 김장 봉사활동을 굉장히 많이 하신다고 들었거든요.
네.
어떤 봉사활동인지 좀 설명 좀 해주세요.
네, 맞습니다. 제가 봉사활동 좋아하는 편입니다. 음, 그리고 어, 그 김장, 제가 김장의 그 봉사활동만 아니, 아니라 여러 가지의 봉사활동에 많이 해봤습니다. 그리고 그 가장 어, 행복했던 그 추억은 어, 복지관에서 김장의 음, 나눔 행사에 어, 했습니다.
음. 네.
그중에서 그 어, 한국 분들 자원봉사 한국 분들과 어, 외국인 이주 여성 어, 분들이 같이 함께 어, 하고 어, 김장에 만든 음, 김장 김치 만들어서 그 작은 통에 그 작은 분양이지만 어, 독거노인 분들이 그다음에 어려운 사람들이 그 수급자분들께 그냥 그냥 김치에 어, 그 주셨습니다.
음. 음.
그래서 그냥 음, 어, 그 따뜻한 마음으로 또 진정성 그냥 어, 배려 같은 그 마음에 어, 저 그냥 어, 저랑 그 저희 그냥 어, 그 할머니든 할아버지든 그렇게 그냥 관심에 그렇게 갖고 그냥 그 저 마음이 좀 기쁘고 좀 따뜻하게 했, 느낌했습니다.
음. 네. 음. 어, 그러니까 김장 봉사활동을 하시면서 물론 많은 양은 아니고 적은 양을 드리기는 했지만 그것만으로도 따뜻한 마음을 받을 수 있었다.
네. 네.
이런 말씀이시죠.
네. 네.
네. 김장김치 하면 근데 이게 오랫동안 묵혀두었다가 익혀서 먹는 이 발효식품이잖아요.
네.
그러면 각자 나라에는 이런 발효식품들이 있는지도 좀 궁금해요. 먼저 중국은 어떤가요?
예, 중국도 배추로서 어, 발효식품을 만드는데 이제 이름을 싼차라고 합니다.
네.
수아는 이제 시다, 차이는 이제 뭐 배추, 뭐 그 배추라는 거잖아요.
네.
그러니까 신배추예요. 발효를 시켜가지고 어떻게 만드냐면 배추를 그 소금물을 끓여가지고 그 우리 오이 장아찌를 만들 때 막 뜨거운 물을 막 오이에다 부어버리잖아요.
네.
그렇게 그러면 오이 아사감이 살아나듯이 뭐 이상하게 생각할 수 있지만 뜨거운 물을 부어버려요. 예, 끓는 소금을 네네.
아, 배추예요.
그래서 이제 그냥 그 오이 장아찌 만드는 소금 그렇게 많이 넣지는 않죠.
네.
적당하게 <laughs> 넣어서.
<laughs>
그래서 넣어가지고 그거를 이제 항아리에 넣어서 이렇게 이제 겨울에는 이제 저희 동북지방은 기온이 춥잖아요.
네.
그러니까 특별히 냉장고에 넣지 않으라도 자연 발효가 됩니다. 그래서 그거를 이제 깨끗이 씻어가지고 그러면 하얀 곰팡이처럼 위에는 한층 끼어요.
음. 네.
예, 그게 이제 발효가 되는 거잖아요. 말이 그러니까 물이 이제 쌀뜨물처럼 이렇게 변하더라고요.
아.
그럼 그거를 이제 꺼내서 깨끗이 씻어가지고 얇게 채 썰어서 그럼 돼지고기, 살, 그게는 반드시 살코기만 들어가면 안 되고요.
음.
돼지 비계가 들어가줘야 되거든요. 삼겹살, 오겹살을 이제 우리는 뭐 삼겹살이라는데 중국에는 오겹살이라고 그러거든요. 그거를 썰어 놓고 껍질이 들어가 좀 두툼하게 썰어야죠.
네.
우리가 김치찌개 하듯이 고기를 좀 두툼하게 썰어서 또 크게 썰어요.
아.
좀 크게.
네.
우리는 이렇게 김치찌개는 뭐 깍두기 썰듯이 하는데 그렇게 넓게 썰어가지고 그다음에 이제 당면이 들어가는데 우리가 먹는 그 뭐야 잡채할 때 당면 그런 거가 아니고 넓적해요. 어, 넓적한 당면.
얇고 널쩍한 거요?
우리가 샤브샤브 집에 가면 그 넓은 당면이 나오잖아요.
네네.
그거를 넣고 이제 끓여서 먹으면 그 영하 이십 도의 추위도 확 날려줄 수가 있답니다.
<laughs> 아, 네.
그래서 썬차이를 먹고 있습니다. 저희 동북 지역은요.
우리나라의 김치와는 좀 다른 느낌의 음, 산차이네요.
그러죠. 네.
<laughs> 그러면 수연 씨는 캄보디아는 어떤가요?
네, 저도 예, 캄보디아에서도 그런 문화 있어요. 뭐 한국에는 십이월 달 말이면 다 집마다 김장을 하죠. 네, 캄보디아도 우기 지나고 이제 물 그때 물고기를 많이 잡거든요. 왜냐면 어, 물고기를 잡고 이제 집만 이제 다 하는 거 아니고 이제 조금 하고 싶은 분 하고 안 하고 싶은 분 안 하는데, 네, 네.
네. 아, 집마다 달라요?
그래서 이제 아, 저 어렸을 때도 이제 어, 옆집 사는 예, 집인데 그 집 가서 좀 많이 했거든요.
네.
그거를 어, 민물 물고기를 이제 몇 킬로를 사가고 한 사십 킬로 아니면 오십 킬로 그런 식으로 사서 그거를 해요.
네.
그러면 온 동네 애들이 와요.
네.
네, 와서 갈지를 해서 그 생선 비늘을 빼요.
아, 아이들이요?
네, 아이들이 빼고 이제 어른한테 던지고 어른, 어른들 이제 가, 칼 가지고 이제 배를 갈라주고 이제 근데 한국에서는 아이들을 하는 거 좀 이상하게 생각하죠.
음.
무슨 여덟, 여덟 살 아이들, 뭐 아홉 살 아이들 갈지를 하면 안 된다고 하잖아요.
네, 위험하다고도 생각하시죠.
네, 캄보디아에서는 달라요. 캄보디아뿐만 아니라 동남아시아족은 조금 여자 아이들한테는 요리라는 게, 그 갈지라는 게 참 일찍 배워요.
네.
배워요. 그래야 시집 가서 일 잘한대요. <laughs> 그래서 그렇게 해갖고 이제 해서 이제 다, 그래서 애들이 잘해요.
아. 음.
하는데 이제 집에 돌아갈 때 이제 생, 어, 물고기를 민물 이제 남 이제 미리 이제 남겨주겠죠.
네.
그거를 가지고 한 봉지 주더라고요. 네, 그때 참, 어, 힘들어도 되게 재밌어요.
아.
네, 이제 요즘 아이들 이거 하라면 안 하죠. 근데 그때 <laughs> 되게 재미거든요.
네.
이게 하는.
아, 그래요.
네, 네,
캄보디아에서는 어린 아이들도 그렇게 함께 만드는 동참을 해서 도움을 많이 주는군요.
네.
그러면 판조아 씨는 우즈베키스탄은 어떤가요?
우즈베키스탄은 바로 하는 음식이 있는데요. 우유로 만들어요. 우유를 이제 따뜻하게 데펴서 발효를 시켜요. 한 여덟 시간, 열 시간 정도. 그러면 이제 대부분 저녁 때 데펴서 만들고 다음날 아침에 먹어요. 그러니까 맛은 보면 어, 한국에서 약간 요플레 맛이라고 해야 되나?
아, 네.
약간 비슷해요. 단맛이 없고 그렇게 해서 많이 먹어요. 되게 유산균이 많이 들었다고 좋다고 해서 많이 먹고, 그리고 어떤 분들은 치즈도 직접 집에서 많이 담는 분들이 있어요.
네. 아, 그래요.
치즈도 어떻게 보면 발효시켜서 만드는 음식이잖아요.
그쵸.
네.
우리나라로 치면 요플레나 요, 요거트, 요구르트 이런 걸 생각하면 되겠네요.
네, 예, 맞, 맞아요. 네, 맞아요. 그러니까 어린아이들은 좀 먹기가 힘들으니까 거기다 설탕을 조금 넣고 이렇게 해서 먹여요.
네. 음, 그러면 베트남은 어때요?
네, 베트남에 어, 김장 문화에 없지만 그냥 여름이나 뭐 그 겨울부터 그, 그 겨울 아, 가을 계절에부터 어, 음, 베트남의 열무 김치에 그 하, 만든 거예요.
네. 아, 물김치가 있어요?
왜냐면 네네 그 어, 문화 차이라서 북쪽에 어, 음, 북쪽만의 사계절에 한국의 사계절처럼 비슷하는 거 음, 하는데요.
네. 네.
음, 근데 남쪽에 좀 항상 여름만 있어서 너무 더워서 근데 북쪽에 그 겨우 겨우는 좀 한국처럼 초간 음, 날씨일 것 같습니다. 그래서 베트남에 그냥 열무 김치는 그 만든 거예요.
음, 네, 네.
그래서 한국처럼 열무 물김치 것 같아요. 그래서 먹으면 처음에 베트남에 그냥 어, 뭐 설날 때 뭐 반증 이거 그 떡 있잖아요. 그, 그 떡이나 저 고기에 맞는 먹는 문에 많아서 그냥 지금 그 고기만 먹으면 느끼해요.
네, 네.
그래서 그냥 열무김치는 시원하게 그다음에 국물 어, 시원하게 먹는 수 있는 만큼 그렇게 같이 먹으면 좀 더 어, 시원하고 그다음에 소화도 잘 돼요.
아, 베트남에는 그러니까 가을철부터 이 물김치, 우리나라로 치면 물김치와 같은 거를 아, 그래요?
네. 네. 네, 네, 네. 네, 열무 물김치. 네, 네.
음.
많이 그냥 먹는 그 문화 있습니다.
아, 그럼 베트남에 이렇게 김치가 있네요.
네. 네.
네.
그냥 어 그 김, 김치 김장 그 아니고 열무 물김치, 물김치에 뭐 백, 백김치, 백김치도 있어요.
네.
네, 그, 그런 거, 예.
백김치가 있어요?
베트남 더운 나라니까 국문에 항상에 같이 있어서 그래 끓여 먹어도 맛있어요.
아. 네.
네.
음. 네, 그러면 이제 마지막으로 네 분 모두 김장 계획 있다고 하셨잖아요. 그러니까 음, 김장을 앞두고 짧은 소감, 그리고 주변 분들에게나 아니면 혹시 가족분들에게 하고 싶은 이야기 있으시면 하시죠. 먼저 서령희 씨.
네네. 지난해 김장을 백 폭이나 했는데 반절이, 반절이요, 식초김치가 됐어요.
네.
왜냐면 둘째 딸이 그 냉장고, 김치 냉장고 청소를 담당을 했는데, 그러니까 전원을 다 껐잖아요.
헉! 네.
그리고 전원을 켤 때 딱 반절만 켜고 반절을 켜지를 않은 거예요.
헉, 어머.
근데 저는 또 저, 저도 이제 확인을 못, 하, 못 해가지고 여름철이 돼서 이제 반, 반절을 다 먹고 그다음 반절을 먹으려고 딱 보니까 완전히 쉬어서 먹을 수가 없었어요.
네.
보니까 반절은 전원을 켜놓지 않았죠.
아.
그래서 저는 화를 낼 수가 없었어요. 엄마가 확인을 안 했기 때문에.
네. 아이고.
그래서 올해는 엄마가 건망증이 심하니 그잖아요.
네.
얘들아, 김치 냉장고 전원 좀 잘 확인하자 부탁하고 싶어요.
<laughs> 가족분들에게 이 김치냉장고 전원을 잘 확인하라고 한 말씀 하셨어요.
네네. 예, 네, 그러죠.
<laughs> 자, 그러면 수연 씨는 어떤, 누구에게 어떤 말씀 하실래요?
네, 저는 어머니께서 <laughs> 드릴 말씀하고 싶어요.
네.
네, 어, 하, 어머니 하도 일을 많이 하세요. 그래서 조금 일을 줄이시고 본인 몸이 생각해서 예, 건강 잘 챙겨주면 꼭 좋겠고요. 그리고 <laughs> 자식 사랑, 가족 사랑은 고맙, 에, 고맙게 생각하고 있지만 본인이 더 건강 챙겼으면 몸을 이제 나이 드시니까 일 많이 하면 더 힘들잖아요. 그래서 조금 일 덜 하고 그리고 김장을 조금 줄였으면 좋겠고요. <laughs> 그리고 올해 더 건강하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네. 아, 이 마지막 내용에 하시고 싶은 이야기가 함축되어 있었던 것 같은 <laughs> 느낌이에요. <laughs> 판조아 씨는?
네, 저는 어, 막내들은 어려서 큰애들은 막내들을 항상 돌봐주고 저는 김장 이제 도와주지는 않았어요.
네.
근데 올해는 막내들이 좀 컸으니까 딸들 다 같이 김장했으면 좋겠어요.
네.
<laughs>
따님한테 보내신 이야기였죠?
네, 올해는 딸들 좀 도와줄 거죠?
<laughs> 네, 딸들이 아마 잘 도와줄 겁니다.
네.
<laughs> 마지막으로 장미 씨는 남편한테 한마디 해주시죠.
네. 네. 어, 저는 김장 만든 때마다 힘들었지만 어, 정말 즐거운 네, 어, 마음으로 생각했습니다. 어, 그리고 저희 남편의 항상 웃긴 게 그냥 농담 어, 많이 해줬습니다. 어, 그냥 여보 나중에 그 베트남에 가서 뭐 그 식당에 어, 음, 하, 하자고 그렇죠.
음.
음, 음, 그렇지 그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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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 또 많이 어, 장난했거든요.
음.
그래서 항상 곁에 있어서 그다음에 맛있는 음식에 뭐 맨날 그렇게 해주셔서 뭐 고맙고 뭐 많이 사랑해요.
<laughs> 아니, 남편이 남편분이라고 생각하시고 편하게 한마디만 해주세요, 그러면.
네. 아, 여보 사랑해. 고마워요.
아, 네, 좋습니다. 오늘 여러분들 모시고 이렇게 이야기 나누니까요. 정말 푸짐한 김장 잔치를 벌인 것 같은 그런 기분이었어요. 올해도 김장 잘 담그시고 가족들과 즐거운 추억 많이 만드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말씀 주신 네 분 고맙습니다.
음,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